안녕하십니까, 부쉬크래프트 스쿨 큐네크래프트입니다. 오늘은 가성비 캠핑 테이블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가져봤습니다. 마운틴 하이커라는 중국 제품입니다. 오, 나무 상판, 검정색 금속 상판입니다. 알루미늄 상판. 네. 기본 프레임이 되는 받침대. 그리고 요 삼각형은 뭐냐? 요 두 테이블을 연결시키는 이 모서리 부분을 이제 메꿔주는 그런 알루미늄 상판 연결고리입니다. 요런 항상 요 알루미늄 같은 경우는 다치지 않게 조심해야 되겠죠? 그럼 구매한 제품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, 기본 다리 프레임, 검정색 철제 상판, 우드 상판, 알루미늄 상판, 그리고 요거는 두 테이블 연결 모서리 결합 상판, 요렇게입니다. 이 밑에 프레임 한번 보여드리면 뭐 간단합니다. 이건 그냥 딱 고정은 안 되네? 말이 돼? 설마 그냥 이렇게? 아, 당연히 거는 게 있겠죠? 이게 약간 탄성을 줘갖고 이 부분에 네, 이렇게 걸치면 됩니다. 이게 아무래도 뭐 중국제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약간 저렴한 버전이니까 이런 마무리 부분은 손을 다칠 수도 있으니까 이왕이면 장갑을 끼고 하는 게 좋겠습니다. 이렇게 하나, 이렇게 철제 프레임 하나 완성했고요. 다리를 이렇게 피신 다음에 상판을 배 쪽에 하시고 이렇게 손 안 끼게 이렇게 하시면 좀 안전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. 되게 안정적입니다. 뭐 웬만한 무게에서는 테이블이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 튼튼하게 고정됩니다. 이 바닥이 지금 완전히 편편하지 않아서 그런 것 같은데, 아무튼 뭐 견고함 측면에서는 크게 뭐 흠잡을 데는 없습니다. 그럼 여기다 이제 제가 한번 두 개의 다른 상판 한번 올려볼게요. 요 철제 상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홈이 있으니까 예. 밀어주니까 딱 맞게 들어가네요. 이런 식으로 이게 흔들리지 않고 딱 고정이 되네요. 약간 텐션이 있어갖고 고정이 됩니다.
이건 우드 프레임이고, 우드 프레임 한번 올려볼까요? 우드 프레임은 꽉 껴지진 않는데 어쨌든 안정적으로 딱 고정이 됩니다. 보여드릴까요? 예, 이렇게 다른 느낌으로 두 개의 상판을 사용하실 수 있고, 이번에 이 알루미늄 상판을 놓으려고 하는데 이 밑에는 이렇게 고리가 있어요. 이거 <laughs> 용도를 제가 잘 모르겠네. 뭐지? 뭐 세우는 건가? 제가 정확하게 이해했습니다. 이거는 뭐냐면 이거 완전히 펼쳐지면 이 프레임이 이렇게 옆으로 튀어나오거든요. 이렇게. 그럼 여기에 뭘 걸 수 있는 거죠. 조리 도구라든지 시에라컵 같은 걸 걸 수 있는 거죠. 이렇게 올리시면 첫째 프레임이 이런 모양으로. 박스에게는 엄청 좋네요. 그래서 아까 우드가 있었고, 이렇게 아까 삼각형 모양의 연결 고리가 있었잖아요. 이거는 이렇게 니은자로 테이블 놔뒀을 때 걸 수 있는 건데, 이렇게 걸린 거겠죠? 이게 껴지나? 이렇게 끼면 되겠죠? 오, 오, 고정이 되네요. 그럼 완전한 이 니은자 모양이 됐어요. 괜찮네. 여기다가 조리도구 같은 거 걸고 이렇게 걸 수 있겠죠? 걸고, 여기는 알루미늄 상판이니까 뜨거운 화기나 그런 거 막 올려놓고 쓸 수 있겠고, 굉장히 안정적으로 고정돼요. 흔들어 봐도 크게 유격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도 빈 공간을 잘 활용할 수 있겠고, 나무 상판이 있어갖고 여기서는 이제 조리를 할 수도 있겠고 도마로 사용할 수도 있겠고, 아무튼 이런 식의 조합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그럼 요 나무 상판 대신 한번 쇠 상판을 한번 놓을게요. 이런 식으로 쇠 상판으로 하면 또 다른 느낌을 줍니다. 이게 다 밑에도 철제 프레임이고 쇠 상판, 알루미늄 상판이기 때문에 막 쓰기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막 불도 붙이고 막 칼질도 하고 막 이렇게 막 쓸 때는 좋은 테이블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. 막 쓰기 너무 좋아요. 그냥 막 쓰기에 진짜 좋은 제품 같습니다. 쇠 철판을 깔아놨는데, 쇠 철판 가지고 막 작업하다가 이제 식사하거나 그럴 때는 이걸 만약 도마로 쓴다고 치면 그냥 이렇게 올려갖고 그 위에서 다시 이렇게 하면 됩니다. 또 연장시킬 수도 있어요. 보시면 이렇게 확장할 수도 있고 무한대로 확장할 수 있겠죠. 상판을 올리고 이런 식으로 올리면 이런 식으로 높은 테이블로도 쓸 수 있습니다. 괜찮죠? 이게 기본적으로 아까는 좀 높이가 낮았는데 이렇게 하면 높이가 높아져 갖고 괜찮네요. 밑에다가 뭐 놔두고, 이렇게 쓸 수도 있겠네. 이걸 하나 빼고 그냥 이거 첫째 프레임에 놔둔 다음에 이렇게 올려갖고 이 밑에 부분 뚫려 있으니까 빈 식기 같은 거 막 올려놓고 그렇게 해서 쓸 수 있겠네요. 그리고 다시 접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거 뺄 때 조심해야 되겠네. 아이 뭐야. 네, 풀어놨습니다. 일단 요거는 여기 붙어있던 건데 이미 저 세상으로 왔습니다. 근데 사실 여기 없다고 해서 못 쓰는 건 아닌데 아무튼 기분이가. 근데 이거 보면 접합해 놓은 걸 보면 언젠간 떨어지게 돼 있어요. 접으실 때는 완전히 이렇게 바닥에 내려놓고 그 다음에 요렇게 안쪽으로 빼갖고 요렇게 빼갖고 이렇게 접으시면 됩니다. 물론 이거를 뭐 가방에 놓고 뭐 백패킹으로 가져다닐 일은 없을 것 같은데 이 정도 크기라는 거를 보여드렸고요. 오늘 보여드린 이 마운트 하이커의 멀티 테이블 같은 경우는 장점은 다양하게 테이블 조합해서 튼튼하게 막 쓰기 좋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, 단점은 모서리나 그런 부분이 잘 정교하게 다듬어져 있지 않아요. 그래갖고 손 같은 경우 다칠 염려가 있고, 철제 <laughs> 프레임 같은 게 툭툭 떨어지기도 하고 그럽니다. 그러니까 여성분들이나 어린이들 있는 그런 가족분들한테 추천해드리지 않고, 막 쓰는 캠핑에 타지도 않고 그냥 막 쓰는 거 좋다, 그런 분들에게는 추천해드릴 수 있는 마운틴 하이커의 테이블이었습니다. 저는 여기 위에 올려놓고 뭐 장작도 태우고 막 화로도 태우고 그런 용도로 그냥 막 쓰는 테이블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쉬크래프트 스쿨 ZuneCraft였습니다. 안녕. 다음에는 필드에서 봬요.